자, 오늘 오랜만에 그 마음속의 고향 강진에 왔고요. 오늘은 저 포함해서 네 명 정도와 정도 같이 그 덕룡산, 또 주작산, 이름 참 특이한데 주작산을 갈 예정이고요. 배가 고프다 그래서 김밥 한 줄 먹으러 왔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주인공들을 만나러 가보실까요? 짜자잔. 짜자자자자자. 아, 오늘 등산 멤버들.
장풍.
장풍. 아, 저거 티눈이야. 지금 제 옆에, 제 옆에 국대 계시거든요. 국가대표.
코리아, 코리아 되고 있어.
네. 그리고 여기는 연구원이 계시고요. 네, 여기는 공주님이 앉아 계십니다.
아, 공주님.
네, 공주라고 할까 또 핑크색을 이렇게. 근데 이걸로 보니까 약간 그 할머니들이 입는 핑크색 같아요. <laughs> 오늘, 오늘 왜 이렇게 김밥을 드시고 싶으셨던 건가요?
너는 뭔가요? 음, 등산하면 김밥 아닌가요?
음, 할 말, 할 말이 없네.
김밥을 빼놓고 등산을 생각한 당신이 이상한 것.
어, 오늘 이거 썸네일이다. <laughs> 자, 오늘 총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, 저 앞에 보이는 게 아마 동봉일 겁니다.
네, 그렇죠.
네. 저희 산 올라가는 프로그램이 동봉돼 있는 패키지고요. 아, 네.
돈도 주시네. 동봉돼 있으면.
아, 그럴까요? <laughs> 네, 저희, 저희.
이 뭔 개소리야!
자, 벌써부터 코스가 만만치 않네요. 그쵸? 제가 또 어떻게 이런 산만 이렇게 골라서 아는지 모르겠는데, 아주 올라가기가 상당히 거시기한 덕룡산입니다.
이거 모험 아니에요, 모험?
어, 그치. 그, 요요의 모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이거 나 된 거 같아, 이거, 요요요.
내가 오늘 막 두유 챙겨주고 막 뭐 챙겨주는 이유가 다 있지.
와, 탐험이다.
이건 뭐야? <laughs> 아마존이야, 이거?
숨을 헤치고 가네.
야, 이쁘네.
아, 예쁘다.
아, 진짜 어디 탐험 가는 것 같다. 오늘 어디 약간 동남아시아 어디 온 것 같아. 산에 온 것 같아.
아.
앞에 그 엄홍길 대장님이 계시는 것 같은데, 저기. 핑크색, 핑크색을 좋아하시네요. 그죠?
고.
<laughs> 진짜 이게 바보와 생각.
완전 발군들.
지금 이게 뭔 개고생이야. 이따 내려올 때도 생각해야 돼, 보아야. 보아야, 악 한번 질러야지. 소리가 희말탱이 없다.
형 질러야죠. 골프장에서.
아, 좋네, 좋네. 아, 드디어 이제 곧 있으면 클라이밍 지형 나오겠다. 오, 이쁘다. 경사도값 하는 것 같은데? view 보면? <laughs> 더해, 더! 더해! <laughs> 야! 산에서 길을 잃었다. 우리 조난당했다. 아니야, 길은 있어. 내가 봤을 때 이거 딱 길이야, 이거. 요, 요게 길이란 말이지. 어, 야. 등산로가 옆에 있었네. 우리 길 잘못 들어왔었네. <laughs> 아, 여기가 길이었는데. <laughs>
나 너 몇 대 때려도 돼?
자, 지금부터는 다 돌멩이입니다. 그래도 지형이 무등산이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쉬운 지형은 아니네요. 아차. 뭐야? 어, 우렁차. 목소리는 삼 대 오백이야. 어, 열심히 잘 따라오라고. 얼마나 걸려?
보지 말래.
야, 진짜 맛있어. 여러분, 산에서 먹는 견과류가 진짜 맛있대요.
광고 아니에요, 광고?
음.
좀만 더 오른쪽으로 와봐.
광고.
오른쪽.
흔들리는 돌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
나는 이 트로리 우르르 무너질 거야.
그러니까. 야, 진짜 아래 떨어져 우르르 무너지는 거 아니냐? 와우.
말이 씨가 되니까 그런 말 안 해야겠다.
그러니까. 야, 보아야, 너 되게 잘한다. 너 산속에서 살았어?
그러니까 빠.
야, 저 타잔이 저기 있네.
보아누나 여기 집 있는 거 아니야?
야, 오늘 너네 집 가는 거였지? 거의 다 왔어. 화이팅, 화이팅.
빨리 찍고 있어?
어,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끝이야, 바로. <laughs> 이거, 이제 하나, 아, 전지훈련, 전지훈련을 왔네요, 진짜.
<laughs> 진짜. 이거 들리나? 이거, 이거 들린다, 여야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내려놔, 내려놔. 진정해.
들어지네, 소리.
진정해.
들어진다고.
오.
비스트 포지션. 이동호 트레이너 센터 보고 있습니까?
야, 이 정도면 그 스텝으로 거의 운영진으로 섭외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들어왔나 드디어?
다 왔어? 네.
와, 우리가 좋아하는 데 왔네.
어, 다 왔다. 야, 시작됐어. 아, 좋아, 좋아. 오. 아, 이런 거 너무 좋지. 어. 시도해, 시도해. 자, 여기 그 강진, 그 무슨 산이냐? 덕룡산의 최고 난이도 코스. 줄 안 끊어지겠지? <laughs>
아이고, 여기로 가자. 아, 그래.
야, 야, 나보고 뭔 새끼라니.
나와봐.
야, 올라가면 그런 소리 안 나온다니까. 야!
와, 역시 자연한 사람.
<laughs> 누나 화이팅!
화가 많이 나네.
아, 이제 정상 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이제? 아, 정상 왔어? 어디 봐봐. 오! 아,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. 여기 있는 동봉이네요, 동봉. 오. 이게 여기가 동봉이고, 저쪽에는 또 진짜 서봉이 있거든.
진짜?
그래서 여기도 블랙야크 백 인증이 된다 하더라고.
아, 그래?
네.
인정해놓을까?
와, 산 대박이다, 여기.
대박이다. 우와!
아, 산세가 너무 이뻐.
우와! 야, 진짜 경치 미쳤다.
진짜 산세벨이야. 근데 오늘 진짜 바람이 안 불어서.
동영상인지
이렇게 해서 우리 설악산 왔다고 넷이 입을 맞추는 거지. 어때?
진짜.
우리 설악산 갔다 왔어.
근데 진짜 이쪽 능선이 너무 이쁘다. 이렇게 쫙 따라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서봉이 나오고, 저기 뒤쪽으로 가면 이제 주작산이 나온다 그랬어. 그러니까 여기서 덕룡산, 주작산 종주를 한다는 게 일로 간다는 것 같아. 뿌이.
여기 그것도 있다.
우와.
어, 맛있겠다. 누가 싸운 김밥이야, 이거? 누가 싸웠어? 누구야?
맛드림 사장님.
아, 맞는다고?
<laughs>
아, 여기 이쁘겠다.
아,
소성문? 여기, 아, 소성문 딴 데구나. 짜자잔. 와, 진짜 여기 대박이다. 어, 아니, 여기 너무 이뻐서. 와, 대박.
와, 이거 한 바퀴 돌고 싶은데 한 바퀴 돌다 내가 죽을 것 같아. 진짜 작은 설악산 같네, 여기. 야, 영훈아, 이렇게 딱 바로 그 얼굴 아래다가 카메라 딱 이렇게 들고 찍고 와.
오, 괜찮네요.
응.
오, 나, 나, 나 잘 나온다.
어, 개잘 나오지? 와, 이거 진짜 한 번 넘어지면 바로 머리통 깨지겠는데? 어, 보아, 역시 이두박근!
사보 화이팅!
예, 화이팅! 좋아, 잘 가고 있어.
이, 이 나무 약하다.
저거 부러지면 우리 한 방 아니냐?
아, 그 정도까지 아닌데, 걸려 있어서 이제 손으로 하면 풀어질 것 같아요.
아, 그 아래쪽 나무?
네. 나무를 믿지 마세요.
응. 그러게. 조심, 조심. 아차. 와우. 어때, 밧줄 재밌죠? 그래! 안 내려간다고 난리야! <laughs> 하, 자, 힘든 구간은 다 끝났고 거의 내려왔습니다. 덕룡산 그렇게 높은 데가 아니고 사백이십 미터고요. 저희가 차로 좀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. 근데 산을 처음 타시는 분들이 타시기에는 약간 무리가 있는 곳이에요. 지형이 조금 좀 빡세서. 어, 학원 씨?
예?
오늘 그 등산 소감 좀 어떠신가요?
음, 올라갈 때는 약간 욕이 나왔지만 <laughs> 내려갈 때는 너무 재밌고요.
네.
음, 너무너무 상쾌하고 또 오고 싶어요.
그러면 진짜 솔직히 처음에 그 김여일이라는 사람이 여기 산을 데리고 왔을 때 그 어떤 느낌이 들었어요?
네. 예. 김여일 개새끼구나. 이러면서.
<laughs> 하나 누나는 어떤 느낌을 받으셨어요?
저요? 저는 올라갈 때가 더 재밌었어요.
아, 오히려 어.
어! 내려갈 때 너무 무서워.
아, 여기 정반대 입장이시네요.
내려갈 때 너무 무서워요.
네. 자, 그리고 영은이? 영은이 오늘 느낀 점?
아, 이런 산도 있구나.
어...
<laughs> 태어나서 이런 산도 타보구나.
음,
아, 진짜 감사합니다. <laughs> 데리고 와주셔서.
감사합니다. 오, 약간 그 훈훈한 마무리를 할 줄 알아.
어, 그러, 그러니까, 그러니까.
어.
할 줄 아네. 그러니까.
음, 너무 감동이다, 영은아.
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.
영은아, 너 약간 그 숲에서 똥 싸는 것 같아, 지금. <laughs> 내려가야지.
다시 가?
아니, 뭐, 어디, 어디 가려고?
나 원래 나한테 직진밖에 안
등산 가려고?
여기 진짜 안 보였던 말인데.
여기는 길이 없어. 콜럼버스야?
아, 그러네.
오, 도착. 드디어, 드디어 내려왔어.
어. 어, 야. 고생했어. 어, 야, 여기, 야, 여기 런웨이야?
그리고 정상 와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했는데 딱 한 발자국 밑에 하면 이제 낭 떨어진 거야.
어, 어.
그때 살짝 무서웠어.
와, 안 무너졌어.